시편 18편 35절에서 50절입니다. 시편 18편 35절에서 50절입니다. 또 주께서 주의 구원하는 방패를 내게 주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들고 주의 온유함이 나를 크게 하셨나이다. 내 걸음을 넓게 하셨고 나를 실족하지 않게 하셨나이다. 내가 내 원수를 뒤쫓아가리니 그들이 망하기 전에는 돌아서지 아니하리이다. 내가 그들을 쳐서 능히 일어나지 못하게 하리니 그들이 발 아래에 엎드러지리이다. 주께서 나를 전쟁하게 하려고 능력으로 내게 띠띠우사 일어나 나를 치는 자들이 내게 굴복하게 하셨나이다. 또 주께서 내 원수들에게 등을 내게로 향하게 하시고 나를 미워하는 자들을 내가 끊어버리게 하셨나이다. 그들이 부르짖으나 구원할 자가 없었고 여호와께서 부르짖어도 그들에게 대답하지 아니하셨나이다. 내가 그들을 바람 앞에 티끌같이 부서뜨리고 거리에 진흙같이 쏟아버렸나이다. 주께서 나를 백성의 다툼에서 건지시고 여러 민족의 으뜸으로 삼으셨으니 내가 알지 못하는 백성이 나를 섬기리이다. 그들이 내 소문을 들은 즉시로 내게 청종함이여 이방인들이 내게 복종하리로다. 이방 자손들이 쇠잔하여 그 견고한 곳에서 떨며 나오리이다. 여호와는 살아계시는 나의 반석을 찬송하며 내 구원의 하나님을 높일지로다. 이 하나님이 나를 위하여 보복해 주시고 민족들이 내게 복종하게 해 주시도다. 주께서 나를 내 원수에게서 구조하시니 주께서 나를 대적하는 자들의 위에 나를 높이 드시고 나를 포악한 자에게서 건지시나이다. 여호와여, 이러므로 내가 이방 나라 중에서 주께 감사하며 주의 이름을 찬송하리이다. 여호와께서 그 왕에게 큰 구원을 주시며 기름 부음 받은 자에게 인자를 베푸시며 영원토록 다윗과 그 후손에게로다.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니까 그들이 부르짖으나 구원할 자가 없었고 여호와께서 부르짖어도 그들에게 대답하지 아니하셨다. 여러분, 불신자들에게 있어서 가장 힘든 것이 하나님을 부르짖으나 하나님이 구원하지 아니하시고 그들에게 대답하지 아니하셨다. 성도들도 마찬가지인 거죠. 하나님이 기도했으나 응답하지 아니하시고 주를 바라보나 주는 외면하시고 하면은 그럼 그게 망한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이 세상에 많은 사람들은 지식을, 어떤 사람들은 경제를, 어떤 사람들은 잘 되게 해달라고 성공을 막 얘기를 하죠. 지금 곳곳에서는 나름의 방법으로 이것저것 이 방법 저 방법으로 나를 좀 이렇게 해주십시오. 나를 살려주십시오. 나를 인도해 주십시오. 라고 방향 없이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저도 이렇게 보면은 뭐 부처님이든 뭐 석가모니든 예수든 공자든 뭐 누구든 간에 나를 살려줄 수 있다고 한다면 누구든지 나를 좀 인도해달라고 사람들이 얘기하는 걸 제가 듣습니다. 얼마나 답답했으면 그렇게 하겠어요. 지금 얼마나 답답했으면 그렇게 부르짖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은 그들에게 구원을 베풀지 아니하시고 또한 대답하지 아니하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떻게 하면 그 하나님께로 구원하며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며 하나님이 우리의 부르짖음에 대답하시는 그것이 될까요? 우리는 그 비밀을 잘 알고 있어야 될 줄을 믿습니다. 우리가 성도가 그 비밀이 없다. 오늘도 하나님이 나에게 구원을 베풀어 가시고 하나님이 우리가 부르짖을 때에 대답하시는 그런 것이 우리 성도에게 없다라고 한다면 정말 답답한 일이 생기겠죠. 여러분, 오늘 여러분에게 있어서 정말 하나님이 우리에게 구원을 행하시고 역사해 가시고 또한 대답하시는 이 시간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여러분, 그렇게 될 때 43절에 보니까 주께서 나를 백성의 다툼에서 건지시고 여러 민족의 으뜸으로 삼으셨으니 내가 알지 못하는 백성이 나를 섬기리이다. 여러분, 그 응답을 받는 사람들은 이렇게 되는 것이죠. 44절에 보니까 그들이 내 소문을 들은 즉시로 내게 청종하며 이방인들이 내게 복종하리로다. 이방인들이란 말은 불신자들이란 말인 것입니다. 불신자들도 그 내 목소리에, 내 말에 청종하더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그 구원이, 그리고 하나님의 그 부르짖음, 우리가 하나님께 부르짖을 때 하나님이 우리에게 대답하신 것을 듣는 성도는 하나님이요, 그 백성이 그를 섬기고 내 말을 청종한다라는 것입니다. 특별히 불신자들도 그 말에 청종한다는 것이죠. 복종한다는 것입니다. 45절에 보니까 이방 자손들이 쇠잔하여 그 견고한 곳에서 떨며 나오리다. 그죠? 나온다는 것이죠. 어디요? 견고한 곳에서, 그 묶여있던 곳에서, 견고한 곳에서 떨며 나온다. 46절에 보니까 여호와는 살아계시니 나의 반석을 찬송하며 내 구원의 하나님을 높일지로다. 여러분, 오늘 그 응답을 누리는 이 시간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오늘 41절에 우리가 부르짖을 때 우리에게 구원하시고 여호와께 부르짖을 때 우리에게 대답하시는 그 응답을 우리 성도가 누리는 시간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어떤 방식으로 이 구원을 베푸셨냐? 여러분, 베드로가 앉은뱅이에게 얘기하지 않았습니까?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것으로 너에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그죠? 내게 있는 것으로 너에게 준다. 나에게 있는 것으로 너에게 준다. 우리 성도가 없는 것으로 주는 것이 아니라 내게 있는 것으로 줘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에게 있는 게 뭡니까? 은과 금입니까? 그것보다 더 중요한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계신다는 것이죠. 여러분 안에 그리스도께서 거하신다는 것입니다. 그죠? 여러분, 그것을 여러분 선포하는 이 시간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그래서 초대교회 성도들은 집에 있든지 성전에 있든지 예수는 그리스도라 가르치기와 전도하기를 그치지 아니하였다. 그죠? 베드로는 많은 사람들 앞에서 다른 이름으로서는 구원을 얻을 수 없나니 천하의 구원을 얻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로다. 여러분, 그것이요, 속삭이듯이 하나님 앞에 속삭이듯이 한 것이 아니라 많은 사람들 앞에서 그 고백을 했다는 것입니다. 주는 그리스도가 되시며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여러분, 그 이름이 구원의 이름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언제 여러분을 향해서 눈을 두시느냐? 예수님이 나의 그리스도가 되십니다. 이 고백을 할 때 하나님의 얼굴을 여러분에게 향하신다니까요.
하나님의 얼굴을 여러분에 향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그 보좌 앞으로 어떻게 나갑니까? 하나님의 그 보좌 앞으로 어떻게 나갑니까? 하나님의 그 구원을 향하시는, 하나님의 입을 향하시는, 하나님의 성도들을 향하시는 그 방법이 뭡니까? 예수의 피를 힘입어 하나님의 그 보좌 앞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것밖에 없습니다. 그 길밖에 없어요. 그게 진짜 길입니다. 여러분, 요한복음 14장 6절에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구원할 자이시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그들이 부르짖으나 구원할 자가 없었고 여호와께 부르짖어도 그들에게 대답하지 아니하셨다. 뭐가 없는 거냐? 예수 그리스도가 없는 겁니다. 하나님이요, 그 예수 그리스도의 그 키를 가지고 여러분, 하나님이요 보지도 않는다는 겁니다. 얼굴을 향하지도 않는다는 겁니다. 그들이요 예수 그리스도를 안 믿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그리스도 이름을 믿는 여러분이 하나님의 그 구원할 그 구원의 비밀을, 하나님의 그 대답하시는 그것을 어떻게 하느냐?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이름을 가지고 나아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그 보좌 앞으로 나아가는 그 키도요, 예수의 이름을 힘입어 그 피를 힘입어 보좌 앞으로 나아갈 때에 하나님이 그 보좌에서부터 주시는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그러한 날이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우리가 불신자들처럼 이 비밀이 없다. 하나님께로 향하는 그 하나님이 나를 향하는 그 비밀이 없다. 하나님의 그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가는 그 비밀이 없다. 똑같은 거죠. 먹는 것도 똑같죠. 자는 것도 똑같죠. 생활하는 것도 똑같죠. 다른 게 없다니까요. 오늘 그 사람들과 우리가 좀 다른 것은 우리가 예수의 이름으로 힘입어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이름을 힘입어 내가 오늘도 하나님의 그 한 가지 다른 거, 보좌 앞으로 내가 나아가는 비밀이 예수 그리스도가 바로 나의 구주, 나의 주가 되심을 여러분 믿고 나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증거가 뭐냐? 히브리서 11장에 그 믿음의 사람들이 증거인 것입니다. 그 믿음의 사람들이 뭘 믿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었다는 겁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고 하나님의 그 보좌 앞으로 담대히 나갔다는 것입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힘입어 구약에 있는 선진들이 그 믿음으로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그 보좌 앞에 이르렀다는 것입니다.
믿음의 주요 또 우리를 온전하게 하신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여러분, 오늘 그런 날 되기를 기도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나갑니까? 하나님 앞에 어떻게 나갑니까? 하나님의 그 구원할 그 앞에 우리가 어떻게 나갈 수 있겠습니까? 나갈 사람들이 아무도 없다니까요. 나갈 수도 없습니다. 그죠? 그러나 예수의 피를 힘입어, 예수의 이름을 힘입어, 예수 공로를 힘입어 하나님의 그 보좌 앞으로 담대히 나아간다. 하나님께 그래서 우리가 마지막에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잖아요. 여러분, 그게 그 이유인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를 막 하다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할 때 하나님이 그것을 들으신다. 그 뜻을 그 이루시는 천사들을 하나님이 보내신다. 그 사역자들이 움직여진다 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그 비밀이 있어야 되는 것이죠. 어느 정도냐? 불신자들도 청종한다. 이방 사람들이 청종한다는 것입니다. 복종한다는 것입니다. 그 소문을 듣고 즉시로 내게 청종하며 이방인들이 내게 복종하리로다. 여러분, 44절에 그 역사하심이 여러분에게 있기를 기도합니다. 그죠? 그 소문을 듣고 여러분이 그리스도의 비밀을 누리면서 많은 사람들이 소문을 들어야 되니까요. 그죠? 야, 저 사람은 예수 이름으로 하는 것으로 다 해결되네. 저 사람은 예수 이름으로 하면은 뭐든지 된다고 하네. 저 사람은 예수 이름으로 하게 되면 모든 것을 응답받는다고 하네. 그것을 사람들이요 소문을 들었다. 여러분, 여러분의 말을 듣고 말이 정말 소문을 타고 듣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여러분, 진짜 그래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 응답을 받아야 되는 것이죠. 여러분 현장에서 그리스도의 응답을 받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응답을 다른 응답이 아니라, 저 사람이 뭔가 이렇게 막 능력이 있다 이 응답이 아니라 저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힘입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아, 저 사람은 진짜 믿는 사람이네. 저 사람 믿는 사람이야. 라는 그 소문을 듣기를 기도합니다. 저 사람은 진짜 예수 믿는 사람이네. 정말 정말 저분은 그리스도 이름을 믿는 사람이네. 여러분 정말 그 얘기를 여러분 들어야 된다는 것이죠. 근데 어떻게 하느냐? 이방인들이 내게 복종하리로다.
여러분, 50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그 왕에게 큰 구원을 주시며 기름 부음 받은 자에게 인자를 베푸시며 영원토록 다윗과 그 후손에게로다. 오늘 기름 부음 받은 자에게, 기름 부음 받은 자에게, 이런 기름 부음 받은 자가 바로 그리스도 아니겠습니까? 그 그리스도의 비밀을 누리는 하나님의 그 큰 구원을 베푸시며 기름 부음 받은 자에게 인자를 베푸시며 영원토록 다윗뿐만 아니라 그 후손에게로다. 그 믿음의 사람들에게로다. 여러분, 오늘도 그 은혜, 그 응답이 여러분의 현장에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기름 부음 받은 자에게 인자를 베푸시며 영원토록 다윗과 그 후손에게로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그리스도의 이름을 가지고 하나님의 얼굴을, 하나님의 길을 돌리게 하는 우리의 믿음, 우리의 믿음의 역사가 오늘 있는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성도들이 기도할 때에 하나님의 그 보좌 앞으로 나아갈 것인데 예수의 피를 힘입어 하나님의 그 보좌 앞으로 나아가 때를 따라 돕는 하나님의 은혜, 위에서부터 공급하여 주시는 힘을 공급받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사랑하는 우리 성도들에게 하나님 역사해 주옵시고 그리스도의 역사하심이, 그리스도의 나타나심이, 그리스도의 힘이, 그리스도의 능력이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입혀지는 시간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 감사를 드리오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